영어가 초보인데 외국인과 대화를 할 수 있을까? 혹은 한국에서도 외국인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포푸라입니다. 오늘은 스몰토크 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외국에서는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심지어 스몰 토크가 이루어지고는 하는데요. 이런 스몰 토크를 영어 초보자들은 할 수가 없을까? 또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세 가지 팁만 잘 기억하시면 영어 초보자이셔도 충분히 스몰 토크 혹은 대화를 이끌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사람에 대한 오픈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영어 초보자분들이 대화를 이제 시작을 하실 때는 혼자서 대화를 다 이끌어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대화의 주도권을 오픈 질문을 함으로써 상대방에게 주도권을 던지면 상대방이 이제 쭉 대답을 할 거잖아요. 그렇게 상대방이 계속 대답을 할 수 있는 질문들을 던지면서 대화를 매끄럽게 이어가는 방법이 첫 번째 팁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하루는 어땠어? 이번 주말에는 뭐 했어? 너는 어떤 일을 해? 이런 식으로 그 사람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이런 식의 오픈 질문을 던지는 것만으로도 그 대화를 굉장히 매끄럽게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추가 팁인데요. 상대방이 어떤 옷을 입고 있을 때 그 옷에 대한 칭찬을 해주는 게 정말 직방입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어떤 옷을 입고 왔는데 음, 그렇게 예쁘지 않아도 일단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Oh, I like your pants. I like your sneaker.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해주면은 상대방이 오, 나 오늘 옷 좀 잘 입었나? 이런 식으로 기분이 확 좋아져서 자기에 대한 얘기를 또 이렇게 쫙 하겠죠? 그런 식으로 어떤 말문을 트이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옷 칭찬을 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팁입니다. 두 번째는 리액션을 잘해주는 것입니다. 리액션에도 굉장히 다양한 리액션이 있을 텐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표현은 That's cool, that's cool, man 이런 식으로 That's cool 그냥 이렇게 어, 너 되게 멋, 멋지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면 상대방이 어, 나 좀 멋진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대화를 굉장히 스무스하게 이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리액션을 굉장히 잘해주는 것, 이것이 중요한 팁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만의 말보따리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외국인 친구와 처음 만나게 됐으면 과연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까요? 당연히 자신들에 대한 이야기겠죠? 그런 주제도 처음부터 딥한 이야기를 하게 될까요? 아닙니다. 내가 이런 여행을 재미있게 갔다 왔다. 나는 이런 일을 하고 있다. 내 취미는 이런 거다. 굉장히 그 대화의 주제들이 생각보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말보따리들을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대화가 굉장히 매끄럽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꼭 대단한 게 아니더라도 자신에 대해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말보따리들을 준비를 해놓으면은 외국인이 질문을 해도 당황하지 않고 보편적인 주제에 대해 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면서 대화를 이끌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스몰 토크를 외국에 나가지 않고 한국에서는 어디서 해볼 수 있을까요? 바로 커넥팅 앱에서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바로 첫 번째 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커넥팅 앱이란 일 대일로 전화로 친구를 사귈 수 있는 어플인데요. 익명이라 이상한 사람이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nope, 아닙니다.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clean한 환경에서 많은 친구들을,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을 사귈 수 있습니다. 이런 커넥팅이 이번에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되었는데요. 영어 채널인 저의 채널과 니즈가 맞아서 이번에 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커넥팅 앱을 직접 확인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나이를 직접 설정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 국가도 직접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한국, 일본, 미국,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이런 식으로 직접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이 채널에 밝히지 않은 사실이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영어보다 일본어를 더 자신 있어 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두둥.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영어와 일본어를 사용해서 친구를 만들어 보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 스몰토크 팁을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Hello.
Hello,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
Good, thank you.
Um, can I get your name?
Yes, my name is Jan. J A N E.
Jane. Oh, okay, okay.
Jane, yes.
Uh, so I actually last year I was in Toronto as well.
Oh, really?
Yeah, yeah, yeah.
Do you have any plan to come back to Toronto?
I'm debating like between go back going back to Canada or go to the U S because I originally majored in public administration, but I changed my major when I go to graduate school because uh, I want to get a like professional job like in, in Canada.
Mm-hmm.
So I hope I can go back to Canada like in five years. Or
So you actually changed the major.
mm-hmm, I changed the major.
Wow, that's a really challenging.
Yeah, it was really tough. Hello.
Hi, I'm James. I'm from Taiwan, but I study in States now.
Yeah. You're from Taiwan? Mm-hmm. Okay, okay, okay. Are you a college student?
Yeah, yeah.
So what are you majoring? Major.
I'm majoring in business administration.
Mm-hmm. Yeah, that's cool. That's cool.
Yeah, yeah.
So basically in Canada, when I was in university as an exchange program, I saw that a lot of people were in the situationship. Okay, so situationship is basically a relationship, but it's not a talking stage. They're not like together, but they're not dating dating. So they're open to other people, even though they have something between together.
Oh, I think it is very common, you know, generation because they just want to enjoy some happiness, but I don't, they don't want to be responsible for to maintain their relationship.
Mm-hmm. Yeah, yeah, yeah.
So I think it's okay.
I don't think so.
Yeah.
<laughs> In my opinion, re- relation <laughs> relationship is for feeling safe.
Okay.
So if someone is in relationship, they have to commit to to each other. I don't say situationship is bad, but for me, I don't want to be in a situationship.
Oh, I mean, okay.
I want to commit to e- each other, and then I want for the relationship to be going in a really safe way.
Okay, so you you don't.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名前は何ですか？
<laughs> マミです。
え、マミ。かわいい名前だよね、かわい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私聞きたいことあります。
何ですか？
えっとさ、最近日本で流行ってる韓国のなんか音楽とか食べ物とかありますか？
えっと、いっぱいあ、いっぱいある、あって、とルセラフィムに、あとはニュージーンズとか、やっぱストレイキッズとか、
はい。はい。え、ニュージーンズも流行ってますか？
え、流行ってた、この間テレビにも出てたよ。
えー、そうなの？
そう、出てた。
おー。
なんかさ、うん。食べ物は、クロッフル、
はい。あ、クロフル、あ、クロプル。
あの、クロワッサンワッフル。
クロワッサン、く、そう、クロワッサンを焼いたこと。
そう、ワッフル。
うん。자, 이렇게 커넥팅 어플을 오늘 사용을 해봤는데요. 저의 후기는 정말 재밌었다 였습니다. 한국에서 외국인 친구들을 사귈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흔치는 않잖아요. 그런데 이 커넥팅 어플을 이용을 하면은 집에서 전화로 편하게 외국인 친구들을 다양하게 사귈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고요. 그래서 제가 이 커넥팅 어플리케이션을 추천하고 싶은 대상은 첫 번째로 외국인 친구를 집에서 손쉽게 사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영어 스몰토크 연습 혹은 영어로 대화하는 연습을 하고 싶은데 상대를 쉽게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커넥팅 어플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몰토크 세 가지 팁과 커넥팅을 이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